안녕하세요. 보험금 판례방입니다. 부부싸움 및 음주후 베란다 실족 가능성이 있고 유서는 없으며 난간에 매달렸다면 자살사망보험금은 부책인지 여부에 대하여 서울중앙지법 2020 가단 5143093 토대로 면밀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중앙지법 2020나 76939 피고의 항소기각. 우선 인정사실에 의하면 피보험자 망인은 2016년 8월경 상해사망보험을 가입하였고 그로부터 약 3년 뒤 자택 아파트에서 추락하였습니다. 당해 재판부의 판단, 관련 법리, 원칙적으로 우발성이 결여된 고의적인 자살은 보험금 지급 사유에 해당하지 않으나 피보험자가 심신상실 등으로 자유로운 의사결정을 할 수 없는 상태는 우발성이 존재한 것으로 보아 보험금 지급 사유가 됩니다. 상해보험사고 요건 중 우발성이란 고의에 의하지 않고 예견치 않은 우발적인 사고를 의미하며 외래성이란 외부적 요인에 의해 초래된 사고를 의미합니다. 이는 수익자가 증명할 책임이 있습니다. 위 법리와 인정사실에 비추어 이 사건 사고는 급격하고도 우연한 외래의 사고에 해당한다 할 것입니다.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상의도 없이 대출을 받거나 외도가 의심된다며 망인은 원고와 자주 다투었고 부모로부터 주사를 부린다고 질책을 받아왔습니다. 사고 당일에도 원고와 다투었고 하지만 당일 원고와 망인은 서로의 관계를 개선하기 위해 둘만의 저녁 식사를 하였으며 이 사건 사고 이전까지 망인이 자살을 시도하였거나 이를 암시하는 어떠한 징후도 없었던 것으로 보이는 바 위와 같은 사정이 망인의 자살 동기가 되었다고 선뜻 인정하기 어렵습니다. 두 번째, 사고 당시 망인은 술을 마시고 원고 등과 싸워 기분이 상한 상태에서 베란다로 갔고 바로 난간에 매달려 있는 상황에 이른 것으로 보이는데 순간적으로 화를 이기지 못해 자살을 하기로 마음을 먹었다면 바로 뛰어내리는 방법을 택하지 난간에 매달렸다가 뛰어내리는 방법을 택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세 번째, 딸인 지는 비명이 들려 베란다로 갔더니 망인이 난간에 매달려 있었다고 진술하는 바 망인이 자살을 하려고 하였다면 비명을 지르지 않았을 것으로 보입니다.
네 번째, 망인은 이 사건 아파트의 베란다 난간에 매달렸다가 아래층으로 떨어지면서 아래층인 H5 난간에 수초간 매달려 있다가 결국 추락하였는 바, 만일 자살하려는 사람이라면 위와 같이 필사적으로 매달리는 등의 강한 생존 의지를 보이지 않았을 것으로 보입니다. 다섯 번째, 망인이 술에 취한 상태에서 바람을 쐬는 등의 여러가지 이유로 난간을 잡은 채 베란다 난간 밖으로 몸을 기울였다가 실수로 균형을 잃고 고꾸라지면서 난간에 매달리게 될 가능성이 없다고 추단하기는 어렵습니다. 결론적으로 피고는 원고에게 약정한 상해사망보험금을 지급할 책임이 있습니다. 관련 사례 우리 강의 286회부터 294회까지, 374회부터 390회까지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주신 점 고맙습니다.